각종 정치적 올바름 이슈가 흘러넘치는 요즘 세상에 치트키 같은 게임이 있다면 믿어지십니까? 오늘의 라리뷰는 툼 레이더 리부트 3부작의 마지막 작품 섀도 오브 더 툼 레이더입니다. 툼 레이더는 1996년부터 시작된 시리즈로 2013년 리부트 이전까지 17년 동안 총 9개의 작품이 나왔던 대단히 성공한 시리즈입니다. 시리즈의 시작이었던 툼 레이더는 당시 기술적으로 매우 뛰어난 게임이었고 여성이 주인공인 게임이 극히 드물었기 때문에 툼 레이더는 엄청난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총 700만 장이라는 엄청난 판매고를 올렸고 후속작 툼레이더 2는 650만 장, 툼레이더 3는 600만 장을 팔게 되면서 세계적으로 크게 성공한 게임 프랜차이즈가 되었습니다. 시리즈의 주인공은 96년이나 지금이나 그대로 라라 크로프트입니다. 리부트 이전의 라라 크로프트는 몸매를 강조한 섹시한 컨셉이었지만 시간이 흐르고 이러한 컨셉이 더 이상 먹히지 않는다는 판단하에 시리즈를 리부트하게 되는데요. 이때 라라 크로프트의 캐릭터성을 변경하게 됩니다. 그 결과 라라 크로프트는 과거에 비해 현실적인 모습과 어두운 분위기를 가진 매력적인 캐릭터로 변경되었습니다. 리부트 첫 작품인 툼레이더는 1100만 장을 판매하면서 시리즈 최고 판매량을 갱신했고 두 번째 작품인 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는 기간 독점이라는 좋지 않은 조건에서도 약 700만 장을 판매하면서 여전한 프랜차이즈 파워를 보여주었습니다. 게다가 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는 2016년 타임지가 선정한 50대 비디오 게임에 선정될 정도로 아주 잘 만든 작품입니다. 한국에서는 완벽한 더빙까지 되면서 엄청난 몰입감을 선사했는데요. 그럼 이 작품의 후속작인 섀도우 오브 더 툼 레이더는 과연 어떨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섀도우 오브 더 툼 레이더는 기본적으로 액션 어드벤처 형식의 게임입니다. 적과 싸우고 퍼즐을 풀고 무언가를 수집하면서 스토리를 진행시키는 게임이란 이야기죠. 그리고 이 요소들의 함유량이 일정 수준 이상이어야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섀도우 오브 더 툼 레이더는 전투가 정말 재미없는 퍼즐 플랫포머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작품에서 전투는 암살 위주로 진행됩니다. 라라가 은폐를 위해 자기 몸에 진흙을 바르는 시스템이 있을 정도죠. 그리고 편의를 위해서인지 Q를 누르면 노란색으로 표시되는 고립된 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조용히 다가가서 암살하면 끝이죠. 처음엔 굉장히 편하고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작은 전투의 빈도가 크게 줄어들었고 대부분의 전투가 암살 형식으로 진행되다 보니 줄어든 전투가 대부분 같은 형식이다? 심지어 암살 대상마저 가이드를 해준다?
그러지 않아도 몇 없는 전투의 긴장감이 줄어들면서 굉장히 지루한 전투가 진행됩니다. 물론 총을 쏘고 싶다면 쏴도 상관은 없지만 안전한 플레이를 두고 굳이 먼저 총을 쏠 필요는 없죠. 이렇다 보니 무기 업그레이드는 유명무실해집니다. 그 대신 총기를 얻는 것 자체는 쉬워졌습니다. 그럼 뭐합니까? 쏠 일이 없는데. 물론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만 등장하는 적들이 매우 단조로워져서 공략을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전작만 해도 중무장을 하고 화염 방사기를 든 적이 다른 적과 함께 등장하면 상당히 까다로운 점이 있었는데 이번 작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전작들과 달리 전투가 굉장히 재미없어졌지만 반대로 퍼즐들은 난이도도 오르고 퀄리티도 크게 상승했습니다. 특히 메인 스토리 라인도 신경을 많이 썼지만 이것과 관계없는 지하 무덤이나 챌린지 무덤들에 신경을 많이 쓴 티가 팍팍 났습니다. 다양한 플랫포머 요소가 엮여서 놀라운 퍼즐 요소를 만들어냈는데요. 무엇보다 난이도가 적절하게 높게 만들어져서 퍼즐을 풀었을 때의 쾌감을 더욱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리부트 이전의 툼레이더를 생각하는 분이라면 퍼즐에 신경을 많이 쓴 이번 작품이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전체적인 몰입도는 전작에 비해 많이 아쉽습니다. 이번 작품은 마을에서 상점과 사이드 미션이 생겼는데 이 위치를 찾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는 위치나 지도에서 표식을 남긴 위치는 Q를 누르면 빛 기둥으로 보이지만 움직이면 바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오랜 시간 동안 머무르게 되는 비밀의 도시는 얼마나 복잡한지 가는 도중에 수시로 Q를 눌러야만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작의 번역이 그리 좋지 못합니다. 닥터 도밍게스를 그대로 써놓으면 어떡합니까? 도밍게스 박사인데 말이죠. 소닉의 닥터 에그맨 마냥 빌런 이름다운 번역을 하고 싶었던 거라면 뭐 성공했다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처럼 문장 자체가 굉장히 어색하지만 이해를 못할 수준은 아닌 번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Not well sadly가 슬프게도 좋지 않아요로 직역되어 있습니다. 주변에서 평범하게 이런 말을 쓰는 사람이 많이 있을까요? 이처럼 거슬리는 요소가 있기는 하지만 평범하게 괜찮은 게임입니다. 전작이 너무 잘 만든 것이 문제라면 문제죠. 저는 약 14시간 정도의 플레이 타임을 기록했는데요. 여기서 부가적인 임무를 더 한다고 해도 대체로 17시간 이내면 클리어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라리뷰는 항상 라니크리틱 점수를 매겼는데요. 이번 라리뷰를 요약하자면 전투의 재미가 줄고 몰입도는 떨어졌지만 퍼즐의 퀄리티가 높아서 충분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어드벤처 게임으로 리부트 시리즈의 크게 아쉬운 점 없는 마무리 작품이라는 한 줄 평과 함께 100점 만점에 80점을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섀도 오브 더 툼 레이더의 라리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라리뷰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Bye!